아니, 주말까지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은 하나 업무의 발전을 위해서 이 특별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보세요. 데드라인, 이게 뭘까요?
데드. 데드는 죽음이죠. 죽음의...
아니죠. 우리는 이걸 마감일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적으세요. 다음, 하드 카피, 출력, 소프트 카피, 파일화. 집중하세요.
뭐가 이리 많습니까?
Arrange, 인사이트.
전자레인지. 인터넷 사이트.
하나씨, 이래가지고 직장생활 힘듭니다.
아니, 좋은 우리말 놔두고 왜 죄다 영어로 난리인데요? 아니, 여기는 외국이 아니라 한국입니다.
아니, 저게 효율적인 직장 용어니까요.
아니, 뭐가 효율적인데요? 지금 두세 글자씩 하면 되는 말을 지금 네다섯 글자씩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러네?
아니, 그리고 출력, 뭐 파일화라고 하면 될 거를 뭐 소프트 카피니 하드 카피니. 아, 그리고 아삽은 도대체 어느 나라 말입니까?
아이, 아무튼 이게 필수적인 직장 용어라서 하나씨도 아셔야 돼요. 언제까지 하나씨가 북에서 왔다고 기다려주지 않아요. 이 직장은.
아니, 그럼 이 대리님은 신입 때부터 이거 아셨어요?
어, 아니요?
그러면 제가 북에서 왔다고 모르는 거예요? 아니면 첫 직장 생활 때문에 지금 모르는 거예요? 아직 처음 뭐 직장 생활이라서 그런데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외워서 잘 해볼게요.
아, 그,
카피 출력, 소프트 카피, 파일, 하드 카피 출력.
그, 하나씨, 미안해요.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네?
가볼게요.
어디 가세요?
네?
아니, 주말에 사람 불러놓고 혼자 가세요?
아이, 그, 화나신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출근했으니까 밥 사주기로 하셨잖아요. 매일 새로운 걸로.
그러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봐봐요.
혹시 이번 주 중에 짧게라도 미팅 가능하실까요? 네. On off 상관없고요. 비아이 건 때문에. Refer요? 잠시만요. 이 대리님 잘 오셨어요. 혹시 이번에 bidding하는 이제 프로젝트 건 reference 파일 혹시 받으셨어요? 구두에 올려왔다던데.
아, 네, 네.
네, 그럼 빨리 follow up해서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요? 어, 그 파일을 어디다가 뒀더라?
부장님이 어디 계시지? 그 부장님!
여, 여, 여보세요?
아니, 하나 씨, 이틀 만에 어떻게...
네. 아, 목숨 걸고 암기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와. 예, 여보세요? 아, 再说一遍吗？ 아, 好. 어,
喂，你好，你好，请您跟我讲。
음,
啊，对对对，按照你说的那件，目前是 B 和 L 发送完毕。啊，E T A 是差不多下周五号差不多发送。嗯，那么 invoice 和 packing list 是即将要今日发送到您的邮箱。嗯，好的，好的，好的，谢谢。嗯，再见。
오, 짱이다.
하나시장.
와,
최고.
와. 어.
谢谢。
짠, 짠, 짠다.